안녕하세요. 꿈꾸는 신이입니다. 어제도 분양 영상으로 인사드렸는데 오늘도 역시 분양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지금 나가는 꽃 사진은 오늘 분양하는 아이들이에요. 오랫동안 집을 비우려니까 가장 큰 문제가 화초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저것 정리하다 보니까 지금 한창 예쁘게 꽃 피울 준비를 하는 아이들이 걱정되기도 하고, 또 빈집에서 보살핌 제대로 받지 못할 바에는 원하는 구독자님들 댁에 가서 예쁜 꽃 피워 행복을 드리라고 오늘 이것저것 여러 개를 준비했어요. 오늘은 모종이 아니고 십 호, 십이 호분에 들어있는 조금 큰 아이들이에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바로 문자 주세요. 일 번 세트 더 파샤 십이 호분에 들어있는 큰 아이예요. 그리고 송겨울 꽃대도 여러 개 물었고요. 이 아이도 큰 아이예요. 그리고 티 미쁨 디모데, 네, 이 아이도 모종은 아니고요. 그 다음에 비나라즈늄, 이 아이는 골드립이네요. 그리고 엔젤아이스 오렌지. 이 번 세트 슈슈 누리님 작품, 이 아이도 십이 호분이에요. 그리고 린초이, 네, 저질의 작품님 린초이. 그리고 안나리사, 어우, 너무 이쁘게 자란 아이예요. 정말 예뻐요. 그리고 티 미쁨 디모데, 이 친구도 모종 사이즈보다는 많이 컸고요. 그리고 엔젤아이스 오렌지. 삼 번 세트요. 스윗 로맨스, 예, 이 아이도 십이 호분이네요. 아주 커요. 그리고 퀴즈 미소, 다 K 제라늄이죠. 예. 그리고 앤틱 로즈, 이 아이도 수형이 아주 따글따글 꽃대도 진짜 여러 개 많이 물었어요. 그리고 리갈 플로렐라 벨벳, 꽃이 너무 많이, 너무 예쁘게 피었고 꽃대도 많이 물었어요. 그리고 모나리자 바이스, 여기 안에 꽃대 딱 물린 거 보이시죠? 이렇게. 사 번 세트는 안나 자넷, 정말 큰 대품 가까이 되는 사이즈고요. 이렇게 꽃대를 많이 물었어요. 물 말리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송겨울, 꽃대가 얼마나 이쁜지 정말 눈에 확 끌려요. 꽃대 많이 물었고 너무 꽃이 예뻐서 분양하는 거예요.
그리고 오 코프랄라, 이 아이도 역시나 뭐 꽃대는 많이 물었고요. 그리고 수형도 풍성하고 예, 큰 사이즈예요. 그래서 사 번 세트는 이렇게 세 개. 오 번 세트 제니예요. 정말 색깔도 예쁘게 물들었고 꽃까지 예쁘게 폈고 큰 대품이에요. 그리고 밤에 뜨는 무지개, 꽃들이 너무 예쁘게 피고 예, 너무 예뻐서 제가, 제가 못 보니까 분양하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누리 알로하, 이 아이는 제가 외목대로 만들고 있는 중이거든요. 분양 받으시면 요 밑에 있는 아이들 요 곁순 있잖아요. 조금 크면 삽목을 하시고 이렇게 외목대로 키우면은 아주 예쁘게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리갈 중대품 정도 돼요. 라임제라 꽃대를 너무 많이 예쁘게 물어서 이 꽃들이 팡팡 피는 모습을 제가 못 볼 것 같아서 분양하기로 했어요. 향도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엔젤아이스 오렌지, 이 아이도 정말 큰 아이인데요. 꽃대가 완전 다글다글다글 막 이렇게 열려가지고 어, 꽃 피면은 진짜 예쁘겠죠. 그리고 콴탁 퍼펙션, 예, 아주 건강하게 자랐고요. 이 두 아이가 있는데 밑에 이렇게 시원하게 잎들을 다 제거하면서 예쁘게 키웠거든요. 꽃만 예쁘게 피면 되겠죠. 그리고 꽃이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피는 마셔니스 오브 뷰트, 요렇게 세 그루가 있어요. 이 아이들도 꽤 큰 아이들이에요. 오늘 리갈 제라늄 아이들은 데려가시면 바로 이렇게 큰 사이즈로 화분 업 시켜서 분갈이 해 주셔야 돼요. 귀염둥이 엔젤아이스 오렌지들이에요. 아주 건강하게 자랐어요. 목마가렛인데요. 꽃들이 너무 예쁘게 필 것 같아서 분양 한번 준비했어요. 오늘 세트 분양은 모두 다섯 세트가 있는데 택배비 포함 오만 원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개별 분양도 있으니까 보시고 분양 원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세요. 감사합니다.